안녕하십니까. 운동과 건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방송 양양이가 간다의 진행자 겸 Pilates Method Alliance의 공식 인증 강사 양희훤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신촌에 위치한 바디블라썸 아트센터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오늘은 필라테스가 아닌, 그러나 필라테스와 굉장히 밀접해 있고 또 가까이 이웃해 있는 운동이죠. 바로 요가. 그 중에서도 플라잉 요가에 대해서 제가 직접 배워보고 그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반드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의 바디 선생님이신 바디블라썸의 정현주 대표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플라잉 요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일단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흔히 익히 알고 있는 그 요가와는 플라잉 요가는 확실히 다른 거겠죠? 플라잉 요가는 요가에서 나온 건가요? <laughs> 그 역사가 참 궁금한데.
아, 네. 그 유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플라잉 요가는 aerial yoga, sky yoga, 해먹 요가 여러 가지 용어로 쓰이긴 하는데 anti-gravity 요가라고 반중력 요가라고 합니다.
네. 예.
1991년 미국에서 크리스토퍼 해리슨이 창단한 공연 예술 엔터테인먼트 회사예요. 99년도 정도에 이제 이 프로그램을 약간 요가랑 접목을 해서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예. 시작은 약간 공연 예술에서 시작해요.
공연 예술이요. 네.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화여대, 무려 그 유명한 이대 나온 여자로서 이화여대에서 체육학과를 나오셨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굉장한 학력만큼이나 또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 경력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유독 이 플라잉 요가, 이 플라잉 요가에 관해서 요즘 책도 내셨던데 이 플라잉 요가와 인연은 어떻게 되시고 또?
네. 요가 필라테스 강사 생활을 꾸준히 하다가요. 우연찮게 이제 그 센터에서 플라잉 해먹을 다니 플라잉 자격증을 따서 회원들한테 가르쳤으면 좋겠다라는 요구를 받게 된 거예요. 다 프로그램마다 매력이 다 다르지만 정말 플라잉만의 그 매력에 <laughs> 푹 빠져서 더 다른 것보다는 이거를 깊이 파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것들을 더 플라잉 요가 홈트라는 집에서도 좀 할 수 있는 편안한 동작들 위주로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하고 싶어서 책을 내게 됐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이 플라잉 요가의 보급을 위해서 지금 강사 양성을 위해서도 노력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직접 그분들을 교육시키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아카데미 통해서 이제 플라잉 강사가 되고자 하는 일반인들 또는 지금 현재 요가나 스포츠, 필라테스 강사들이 이제 지원을 하시면 플라잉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게끔 아카데미 수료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드디어 플라잉 요가 동작을 저에게 가르쳐주실 예정인데 우리 대표님만의 강력 추천하는 플라잉 요가 동작을 소개해 주신다면 오늘 저에게 가르쳐 주실
네. 네. 플라잉 요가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inversion이라는 거꾸로 뒤집는 동작을 얘기하거든요. 저희가 느끼진 않지만 중력에 의해서 압력을 받아서 척추나 관절들이 이렇게 틀어진 부분들을 뒤집음으로 인해서 머리가 무거운 저울추 역할을 해주고요. 척추를 견인시켜주는 효과가 다른 어떤 프로그램에 비해서 플라잉의 가장 두드러진 매력적인 그런 동작인데 그 기초적인 inversion 동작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version. 예. 그렇다면 저도 오늘 <laughs> 거꾸로 매달려야 된다는 건가요?
거꾸로 뒤집으셔야 되는 거죠. 네.
아유, 재밌겠는데요. 예.
네. 그러면 동작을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안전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머리가 심장보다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과다하게 처음 뒤집었을 때 혈액량이 많이 공급이 돼서 어지러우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어지러울 경우에는 유지하지 마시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여서 뭔가 부담이 되거나 머리가 무겁거나 이렇게 하시면 올라오기를 요청하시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시작해 볼까요? 예.
네. 자, 해먹 뒤에 서시고요.
네.
해먹을 잡으신 다음에 한 발 한 발 발바닥을 짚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짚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Go.
짚고 올라오셨죠?
Go. 네.
네. 자, 단단하게 딱 잡고 척추 세우고 코어에 힘을 주고 오른 다리를 앞으로 빼서 스윙 멈춰드릴게요.
예.
오른 다리를 앞으로 빼서 다시 뒤로 가서 발바닥을 다시 짚을게요. 네. 왼 다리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빼서 네, 잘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괜찮죠?
예.
살짝 몸을 들어서 발바닥이 아니라 발목에 해먹이 오도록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살짝 들어서 쏙 안으로 집어넣어요.
서
잘하셨어요. 자, flex를 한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앉아볼게요.
무릎을
지금보다 조금 더 꽉 조이는 지혈대 효과라고 해요. 자, 높이 있는 해먹 잡으시고요. 골반을 앞으로 빼고 어깨도 빼서 무릎을 열고 골반과 어깨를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빼고 골반.
무릎을 양옆으로 벌리면서 그렇죠. 시선은 조금만 들어서 천장을 향해.
예.
아, 좋아요. 셋, 둘, 하나. 다시 올라오세요. 팔꿈치 잡아서 너무 잘하셨어요.
아, 예.
허리에 무리 되진 않나요?
아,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어깨도 시원했고 허리도 시원했고.
네. 네네네. 자, 이제 다시 올라올게요.
다시.
이제 발목을 풀었다면 다리 라인 전체를 양옆으로 앞뒤로 풀어볼 건데요.
네.
여기서 좀 자기 몸을 들어 올릴 수 있는 근력이 필요해요. 복근에 힘을 주고 너무 높이 잡지 마시고 약간 밑에 잡아서 하나, 둘, 셋 이 후렴에 맞춰서 다리를 V자로 벌려 양옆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네. V자
해먹이 무릎 밑에까지 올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리를 벌려볼게요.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아! 이렇게
자, 이제 이 상태죠. 오른쪽에 있는 해먹을 잡고 골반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어봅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골반 방향을 틀어볼게요.
예.
그렇죠. 오른 무릎을 구부리세요. 오른 무릎. 뒤에 무릎은 펴고요.
무릎을 피려고 할 때
골반이 올라가죠.
해먹이 좀 빠지려고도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아, 빠지진 않고 잘 매듭이 지어져 있고요. 무릎을 피세요.
예.
그리고 골반 높이를 아래로 낮추면 여기 고관절 굴곡근을 쭉 늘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아. 이쪽에 굴곡근을, 예.
그렇죠. 허벅지 밑에랑. 좋아요.
제가 유연하진 않지만, 예, 최대한 열심히.
요걸 한번 이렇게 쫙 뻗어볼까요?
손을 한번 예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예.
<laughs> 잘하셨습니다.
휴.
자, 다시 이제 해먹 잡으시고요.
잡고, 다리.
방향을 틀어볼게요. 다리 다시 양옆으로 벌리고 사이드로. 그리고 턱 내려갈게요.
좀 위로.
하나, 둘, 셋 들어보세요.
네.
아, 예. 아, 무릎을 피셔야죠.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드네요. 자,
네, 무릎 피시고 이제 왼무릎을 구부리셔야죠.
왼목 구부리고,
여기는 안으로 내회전시켜서. 네, 좋아요.
휴.
이제 잘 중심 잡으신 다음에 오른팔을 뻗어볼까요?
오른팔도 한번 뻗어보겠습니다. 자, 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해먹을 잡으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도전.
몸통을 해먹보다 뒤로 보낸 다음에 왼다리를 <laughs> 두 개 해먹 사이로 보낼게요.
여기, 여기, 예.
여기, 여기, 여기. 네, 하나, 둘, 셋.
둘, 셋.
좋아요. 그 다음 올라오세요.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다리는 파세.
예. 다섯, 양손으로, 예.
양손 위아래로 해먹을 잡고요. 손 아래로 쭉 밀어내세요.
쭉 밀어내겠습니다. 휴, 후, 여덟,
괜찮으신가요?
예.
무릎이나 어디 쪼이시는 데 없어요?
슬슬 오른쪽 무릎에 타이트함이, 예.
타이트하죠? 네, 이제 내려오도록 할게요. 올라왔던 방향 반대로 해먹을 잡고 몸통, 머리를 저 있는 쪽으로 해서 돌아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리를 빼시고요. 그렇죠. 이제 두 무릎을 구부리고
예.
발바닥이 여기를 짚으셔야 돼요.
돌아오는 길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한 다리씩 빼봅니다.
한 다리씩,
한 다리 빼고, 한 다리 빼고, 그 다음 무릎 구부리고 이제 해먹 바깥으로 한 다리씩
한 다리씩, 한 다리씩.
내려놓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바디블라썸 정현주 대표님의 플라잉 요가 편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겠죠? 그리고 저 플라잉 요가 오늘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잘하지 않았나요? 아, 이거 자랑이 아닙니다. 오늘 사실은 정현주 대표님께서 정말 세세하게 잘 가르쳐 주셨기에 제가 이렇게 한 번에 약간의 고난이도 동작도 성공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수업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운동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럼 양양이가 간다!